육이오 때 또 피란도 가고 또 그 후에 이제 밀가루 그런 거, 강냉이 가루 그런 거 외국의 원조에 의해서 그거 가지고 저희 학교 다닐 때 빵도 해 먹고 그저 끼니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잖아요. 모여서 옛날에 고생 얘기도 하고 그냥 또 어떤 시골에서 가만히 새끼 꽈가지고 가만히 있을 때 지금이에요. 그런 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나실 거예요. 또 어느 경로당에 다녀보면은 또 서로 또 이러니 저러니 티거거리고 회장이 잘했네 잘못했네, 총무가 잘했네 잘못했네, 그리고 전화도 또 많이 와요. 우리 저기에다 우리 경로당의 회장은 어떻고 우리 회장 경로당의 총무는 어떻고 뭐 부회장이 어떻고 이런 거를 많이 듣고 그러면 또 가서 또 같이 화해시켜주고 이제 이러고 합니다. 우리가 옛 어른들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가화만사성이다 그랬어요. 가족이 다 편안하고 그래야 이게 다 이루어지는 거고 그게 최고다 이거예요. 옛말에 참을 인자가 셋이면 살인 두면한다고 그러는데 서로 참고 이렇게 이해하고 예, 이렇게 사는 게 이 노후를 잘 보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책임을 맡은 사람은 항상 애롭습니다. 저도 때로는 애로울 때가 많아요. 예? 뭐 저보고 잘할 때는 걸 듣는 것보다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 전화 걸고 그러고 우리 경로당에 안 와본다 뭐 심지어 뭐 이런 얘기도 저런 얘기고 그렇습니다. 그러면 다 이해하고 소화시키고 이러면서 그냥 또 경로당 우리가 백팔십 개 경로당이 있어요. 지금 부평구에 모든 거를 나의 어떤 거에 맞추지 말고 같이 우리가 마지막까지 갈 그런 친구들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잘 지내시면 좋겠어요. 그 여기서 요양병원 안 가고 즐겁게 이렇게 서로 깔깔거리면서, 저는 하루하루를 살면서 저녁에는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은 아유 그냥 죽더라도 그냥 정말 그 어디 고생 안 하고 죽을 적에 아주 정말 가족들한테 신세 안 지고 죽었으면 좋겠다고 기도해요. 또 이렇게 하루를 주셨구나, 태양을 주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사시면은 여러분들이 행복하다고 저는 감히 얘기할 수 있어요.
감사합니다.